저 친구들 뭐야, 특수부대야? 아, 나만 눈치 없이 혼자 앞에 있었네? 아유, 미안하다, 야. 뒤로 갈게. 아유, 야, 얘들 뭐야? <laughs> 졸라 느낌 있는데?
Alright, I'm back.
캠페인 하는 것 같아.
적이 강화하고 있다.
같이 따라와 주겠지? 따라와 주겠지? 아, 좋아.
Huh?
야, 같이 내려준 건 좋은데 한 건물에 다 내려버리면은 좀, 좀 그렇지 않을까?
현상금 목표 식별 완료. 제거하라.
아이템 사브리. 오케이. 약간 좀 중구난방이긴 하네요. 초록 친구 도와줘야겠죠? 앞쪽에 왕관하고 대치하고 있는 듯? 아!
무력화됐다. 고생했다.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아직까지 아무도 안 죽었다니. 아주 훌륭해. 이 안에 있는 것 같은데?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잘했어. 이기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맛이 어떠냐?
오케이. 잘했어. 아주 잘했어, 친구들. 훌륭해. 저런 거는 씨를 말려놔야겠죠. 바깥에도 있고.
적 위치로 가스 접근 중.
Money please. Thanks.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 무장 투하가
폭탄 설치 중.
아, 저 구석에 있었구나.
아군 무인 정찰 놈들을
저걸 못 봤네? 얘들아! <laughs> 아, 저기 있었구나. 야, 이게 안 보였네.
확산. 곧 전장으로 복귀한다.
다시 간다. 아, 한 번 더 먹기. 다 잡았나? 어, 다 잡았나봐요. 저 건물에 대놓고 저러고 있는 거 보니까.
방탄복 찾았다.
Hey Green, uh, please use U A V. You have a lot of money.
I said I don't have a U A V. I, yeah, I got you.
Thank you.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놈들을 쓸어버려.
이동한다.
Let's go to the orange ping together.
Wait one second. Hold on one second. I got you. Better.
Okay. Okay, let's go.
Oh, hi.
아하하!
폭탄 설치 중!
Go to bounty. 이게 그래도 혼자 어 하는 것보다 이렇게 voice로 브리핑 해주면서 소통해주면은 사람들이 더 잘 따라요.
Can I get down? That's what's up. About to let you down now.
지금 봐봐요. 그래도 한 방향으로 오죠.
I love it. I love it. Damn, somebody got twelve on my. Did I see that right?
젠장, 저 공격이다!
That was hunting over here.
맛이 어떠냐?
아군이 군락위에 있다. 이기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Got the bounty.
잘했어.
All right, I'm coming.
오케이.
맞았어!
Bounty inverted. Good shit.
Nice, nice, good job.
That was freaking amazing.
아, 세일 못 썼네요. 싸우느라.
Uh, yeah, he actually did.
아, 대신에 돈 많이 벌었으니까 그걸로 만족합시다.
He had a decent amount. I had, I had eighty-two hundred now.
할인이 끝났다.
And I'm mad the fire sale just ended.
지붕이 영어로 뭐죠? Watch out, you are upstairs.
In here with me? Oh, he's on the roof thing.
움직인다.
All right.
오케이, him down.
Third level.
가스가 가까워진다.
He's on the roof for the third level.
안전
아,
Yeah, I'm on the third
지역으로 가라.
루프.
level. It still shows him above me. Ah, is he? Yeah. Oh shit, right there.
야, 이걸 달려와? 미쳤다.
처리 완료.
적의 전후회지. 봤습니까? 지붕에 다운된 아군을 살리기 위해서 사륜바이크 타고 혼자 달려오는 거. 야, 이 저게 저게 바로 장동건이지.
Let's see if I say.
야, 멋있다. 보면은 지금 아무도 안 나가고 뭐 한두 명 죽더라도 계속 부활시켜주면서 다 같이 뭉쳐있죠? 아주 좋습니다. 백 점짜리 팀이에요. 랭코드 했을 때. 훌륭해요. 소통도 되고. 이제 애들도 약간 느낌적으로 알 거야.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아, 저 주황색
놈들을 쓸어버려.
Gas mask, gas mask.
발음 어정쩡한 저 아시아, 아시아의 실력이 좋구나.
Oh, stop.
제 말 따라야겠구나. 쟤랑 같이 다녀야겠구나. 지금 약간 느낌이 왔을 거예요. Hey, Square Gaming, buy two reviver kit.
진행한다.
Your money, all your money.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그건 내가 쓴다.
놈들을 쓸어버려.
Self reviver.
Go Gaming needs to buy one. Blue, pick up this bread so you can buy self-revive.
Bye bye bye.
목표 지점 표시.
여기는 피엑스 쓰리. 알겠다. 빗나갔어.
한 놈 더 있었죠, 분명히? 어! Iron sight라 잘 안 보이긴 하네.
Got him. Got him.
Good.
Team White.
Nice shoot. 잘한 건 잘했다고 칭찬해줘야 또 미국 형들 또 좋아가지고 더 열심히 해주겠죠? 시체가 이거 먹고 갑시다. 그렇게 안 급하니까. 느낌 좋아요. 왠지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은 군대야. 이 정도 팀워크 맞춰주고 소통이 되는 팀이면은 랭커드에선 거의 최강자죠.
Left radar, man.
이제 네 명이서 voice 맞추고 하는 정예의 파티만 아니면은 아, 그런 애들이 이제 내가 한 반파 시켜줄 테니까 이 친구들이 조금만 도와주면 됩니다.
I'm coming. Hold on, son. I'm coming. Let me get to a, a pause point, then I'll come get you out your seat. Trying to get to higher, higher ground real quick.
Wow. 동네에서 저렇게 시끄러운 바이크를. 음, 예의가 없어.
So,
시간이 몇 시인데 말이야. 음. 아니, 저 바이크 저희 집 뒤에서 난 소리예요.
yeah, right behind.
<laughs> 우리 팀이 낸 소리가 아니라.
All right, let me move it.
<laughs> 저 친구들 뭐야, 특수부대야? 아, 나만 눈치 없이 혼자 앞에 있었네? 아유, 미안하다, 야. 뒤로 갈게. 아유, 야, 얘들 뭐야? <laughs> 졸라 느낌 있는데?
All right, I'm back.
캠페인 하는 것 같아.
I'm back.
안전지역으로 가라.
Go up.
아, <laughs> 아, 짱 귀엽네?
무장투하가 접근 중이다.
Trying to go.
이쪽으로 간다.
All right, lean our way toward the right as we go up as we elevate.
뭔 소리야? 익룡 소리가 나냐? 미국에서는 가족용으로 익룡도 키우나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아, 근데 지금 지형 타는 건 좋아요.
All right.
얘네들 지금 마, 맞는 판단이야.
가스 접근 중.
이왕 여기 그 테두리에 있을 거면은 요렇게 산맥 타는 게 맞아요. 애들이 좀 생각을 하는 애들이네.
안전지대까지 뛰어!
이렇게 하면 조심해야 될 거는 요 방향밖에 없거든요. 제가 보고 있는 방향. 여기 말고는 다 safe니까
현재 스물다섯 명 남았다.
여기 내가 확인해주고 없으면은 네, 좋습니다.
긴장을 풀지 마라.
자리는.
Right.
이동한다. 움직인다.
Going in the I about to say that same thing anymore.
Enemy, watch out. 정찰기 돌려줍시다.
정찰 요청한다.
아, 저 건물 안에 다 있네요.
여기는 펠콘 쓰리오. 확인해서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Whole team in there.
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
폭탄 설치 중.
바로 복귀하겠다.
가스 접근 중.
기절 수류탄.
Got one down.
Clear.
전지대로 가.
Alley.
나 쏘지 마.
Alley, alley, alley. Clear, clear.
움직인다.
아, 다 죽였다고 미친놈들아! 그만 쏴! 씨. 너무 위험한데 그래도 사봅시다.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정찰 요청한다.
여기는 펠콘 쓰리오.
Yeah, you see him again?
확인해서 무인 정찰기 비행 개시.
All the way in this building right there.
가자.
오케이.
They gotta come to us because the circle's on us.
빨리 찔러줍시다. 우리 안 보일 때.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있으면 돼. 지금 서클이 우리 쪽이거든요?
제보고 바로 복귀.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줍시다. 지금 우리 팀 이쪽 둘이 나 여기서 봐주고 있으니까 설령 내 여기서 다운된다 해도 괜찮아.
연명이 안 보인다. 안전 지역에서 집결해.
Got him. All right.
우리 팀 봐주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여기서 놀아도.
아군 확산정 접근한다.
여기는 피엑스 쓰리. 알겠다. 공격하겠다.
Going to the right wing.
둘 쓰러짐.
Oh, oh.
On me. On me.
Nice, G G, good game.
Got him. Good win, baby. Good win, baby.
Good teamwork. Nice guy.